안녕하세요, 바일 여러분, 채르니입니다. 오늘은 저의 얼굴형인 땅콩형 얼굴을 커버하고 보완하는 메이크업 그리고 헤어스타일을 보여드리려고 해요. 땅콩형 얼굴은 이 광대 골격과 옆턱 골격 둘 다 부각되어서 땅콩처럼 둘 다 부각이 되는 얼굴형을 땅콩형 얼굴이라고 부르는데요. 그래서 딱 제가 가지고 있는 얼굴형이죠. 물론 이 얼굴형이 다 단점만 가지고 있는 건 아니에요. 도회적으로 보이기도 하고 장점도 많은 얼굴형인데 저는 좀 더 러블리한 이미지, feminine한 이미지를 주고 싶어서 보완하는 헤어스타일 그리고 메이크업으로 이런 얼굴 골격을 보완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도 제가 어떤 식으로 이런 골격을 보완하는지 꿀팁들을 담아서 보여드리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오늘 한 이 메이크업 여러분들께 전수해드리려고 하니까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그럼 지금부터 시작할게요. 스타트! 자, 땅콩형 얼굴은 사실 메이크업도 메이크업인데 헤어스타일로 보완하는 게 정말 중요하거든요. 제가 이렇게 귀로 넘기지도 않고 이렇게 머리카락을 이렇게 길게 늘어뜨리고 있으니까 저의 얼굴 골격이 정확하게 대비가 되면서 저의 땅콩형 얼굴이 정확하게 두드러지게 나타나죠. 그래서 저는 평소에 이렇게 머리를 묶어주게 되는데 이렇게 머리를 묶어주는 것만으로도 뒤에 배경이랑 대비되는 게 확 줄어들면서 훨씬 더 눈에 띄는 골격이 사라지면서 매끈해 보일 수가 있어요. 이 하관 골격이 눈에 띄는 게 싫다면 머리를 묶어주시는 거, 혹은 숏컷을 아예 해서 이 하관 골격을 줄여주시는 게 답이 될 수가 있습니다. 아니면 이렇게 하는 게 너무 조금 그러면 살짝 잔머리를 내서 이 정도? 이런 잔머리를 내주는 것도 답이 될 수 있어요. 그러면 언니, 그럼 땅콩형인 사람은 맨날 머리를 묶어야 하기만 하나요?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머리를 풀게 될 경우에 턱에 시선이 아예 안 갈 수는 없겠죠. 그렇지만 하관 골격이 주는 무게감과 차분한 이미지가 강조가 되면서 긴 머리에 feminine함을 얻어갈 수 있고 조금 갸름해 보이고 싶은 날에는 머리를 묶어주면 되는 거예요. 또 머리를 풀었을 때 좋은 점, 머리 이렇게 풀어주면 약간 승모근도 가려주면서 살짝 여리여리한 이미지 낼 수가 있는 거죠. 저도 살짝 이렇게 승모가 살짝 올라오는 편이라 오늘 이렇게 니트 입으면 여기가 이렇게 승모근이 조금 부각이 되죠. 아니면 아예 모발을 밝게 빼서 이 긴 머리와의 대비감을 조금 줄여주면 피부톤과의 대비감이 좀 줄어들면서 굴곡이 좀 덜 보일 거예요. 그렇지만 탈색머리를 하게 되면 너무 손상이 힘들기도 하고 모발이 버티기도 힘드니까 이렇게 굴곡이 보이고 싶지 않을 때는 이렇게 머리를 묶고 이렇게 살짝 잔머리 이렇게 빼주면 얼굴이 훨씬 갸름해 보인답니다. 근데 가린다고 막 이렇게 너무 많이 빼면은 여기가 너무 오히려 이렇게 그림자가 지면서 얼굴 굴곡이 좀 더 잘 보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하지 말고 그냥 살짝 잔머리 정도만 이렇게 빼주는 거, 이게 중요합니다, 여러분. 오늘 조금 깔끔하게 머리를 묶지 말고 화장만으로 얼만큼 땅콩형이 보완이 되는지 알려드릴게요. 제가 지금 이렇게 골격이 이렇게 하는 땅콩형 이 부분에 시선이 가지 말고 이 동그란 앞볼 이 부분에 시선이 가도록 그렇게 베이스를 해주는 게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정말 밝은, 내 피부보다 훨씬 밝은 그런 베이스를 해주는 게 중요해요. 시중에 나와 있는 베이스 조금 밝은 거를 쓰셔도 되고, 저는 가지고 있는 색상 중에서 살짝 제 피부보다 밝은 색깔을 조색을 해서 제 피부톤보다 밝은 느낌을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가지고 계신 파운데이션 중에서 밝은 컬러가 없다 하시면 이렇게 저처럼 충분히 시중에 있는 컬러 중에서 섞어서 사용을 하셔도 되니까요. 농도도 한번 자기가 원하는 농도로 한번 맞춰보세요. 대신에 이 앞볼 부분은 영역을 한번 잡아서 보여드릴게요. 이 부분은 정말 얇게 베이스가 올라가야 해요. 이 부분은 피부가 너무 두꺼워지면 그 부분 피부가 굉장히 또 답답해지고 두꺼워 보일 수가 있기 때문에, 또 우리가 블러셔를 앞볼에다가 동그랗게 올릴 건데 이렇게 앞볼이 팽창되어 보이도록, 앞볼이 이렇게 나와 보이도록 메이크업 해주시는 거예요. 너무 많은 양이 들어가게 되면 이 볼 앞부분이 확 건조해서 뜰 수도 있고, 이 눈 밑 부분은 또 특히나 피부가 얇아서 끼기 쉬운 부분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눈 밑 부분이 너무 많이 끼지 않도록 또 조심해주면서 이 볼 아래 이렇게 삼각존 이 부분을 위주로 터치를 해줍니다. 블러셔가 들어갈 영역을 미리 하얗게 칠해둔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 이미 멀리서 봤을 때 블러셔 부분이 좀 뽀용하게 튀어나와 보인다라는 느낌이 드실 거예요. 자, 땅콩형 얼굴은 이런 느낌이 드는 게 좀 중요하거든요. 이런 느낌. 자, 여기 이 부분 너무 튀어나오면 안 되니까 여기까지 이 눈 부분 앞까지만 튀어나오게끔 살짝 이 부분부터 눌러주는 거예요. 살짝 여기까지만 밝게 밝게 해주고 여기서부터는 다시 어두워진다라는 느낌. 무슨 느낌인지 아시겠죠? 여기서부터 살짝 다시 어두워지는 거예요. 착시 효과를 주는 거죠. 여기도 지금 여기는 엄청 튀어나와 있지만 메이크업을 함으로써 여기가 좀 어두워질 수 있도록 앞볼만 이렇게 밝으니까 조금 이상하시죠? 지금은. 자, 메이크업 다 하고 나면 그렇게 이상해지지 않을 거예요. 땅콩형 얼굴은 진짜 블러셔가 정말 중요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앞볼 블러셔 하기 전 처리, 이 베이스도 중요한 거거든요. 이렇게 얇은 부위이기 때문에 최대한 브러쉬는 두드려줍니다. 이렇게 자꾸 이렇게 쓸어주고 밀게 되면 베이스가 자꾸 까지면서 밀릴 수가 있기 때문에 베이스는 두드려서 사용을 해줄게요. 이 다크서클 이런 부분은 볼만 이렇게 밝혀주는 게 아니라 턱이라든지 이 이마라든지 밝혀주고 싶은 부분, 자, 이 부분, 자, 그림으로 그려줄게요. 이렇게 땅콩형 얼굴은 음감보다도 이 얼굴에 있는 그림자를 살짝 밝혀주는 게 더 중요해요. 자, 여기 이렇게 그림자가 지고 있죠? 이 부분의 그림자를 내가 지운다라는 느낌으로 이렇게 자, 보이죠? 이렇게 채워주는 거예요. 양감을. 이렇게. 자, 보이죠? 아까보다 조금 더 여기가 채워진 듯한 느낌 드는 거 보이시죠? 잘 두드려서 베이스만으로도 살짝 더 골격이 매끈해진 게 느껴지실 거예요. 살짝 양감이 채워지면서 살짝 더 매끈해진 느낌이 드실 텐데 이 채워진 굴곡에 이제 색조를 올려볼 거예요. 양감을 채워줄 때는 살짝 내 피부톤보다 밝은 이런 뽀용한 컬러의 색조를 볼 앞부분 위주로 올려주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거 요것만 하면 너무 흰기만 가득해서 색감이 안 드러날 수도 있으니까 살짝 포인트 컬러를 섞어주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먼저 크리니크의 발레리나 팝 사용해서 앞볼에 이렇게 흰기 위주로, 자, 양감 위주로 채워준다라는 느낌이고요. 잘 블러셔가 티가 나지는 않아요. 지금 발색이 잘 잡히지는 않지만 그래도 살짝의 핑크 느낌이 들어가고 있어요. 약간 이렇게 양쪽으로 비교를 하면 이쪽으로 살짝 더 핑크기가 들어가는 거 보이시죠? 이렇게 코 쪽에도 살짝만 지나가주면, 자, 이렇게 땅콩형 얼굴은 얼굴에 이렇게 이 앞볼 라인에 있는 볼륨감, 이 부분을 살려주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이렇게 앞볼에 흰기 가득한 블러셔를 가득 올려줬어요. 이런 베이스 컬러는 조금 넓게 발라줘도 괜찮아요. 조금 더 양감을 주는 컬러이기 때문에 베이스를 한 톤 깔아준다라고 생각하고 포인트 컬러를 앞에 깔아주기 위해서 더 발색이 잘 되게 하는 블러셔로서 앞에다가 깔아주면 더 좋고요. 내가 진짜로 바르고 싶은 좀 더 색감이 강하게 다 드러나는 블러셔를 한번, 저는 오늘은 이 컬러를 한번 골라볼 건데요. 굉장히 색감이 강렬하게 드러나죠? 이런 컬러를 쓸 때에는 브러쉬도 살짝 더 작은 브러쉬를 선택을 해주고 살짝 쓸어서 이렇게 묻혀서 앞볼에 동그랗게 올려줄 거예요. 발색이, 크리니크가 발색이 좀 투명하게 되는 편이니까 생각보다 양을 조금 많이 묻혀서 이렇게 발라줄게요. 자, 이렇게 앞볼에 동그랗게 발라줍니다. 존재감이 조금 확실하게 드러나도 괜찮아요. 다른 부분에 색감이 입혀지면 지금 이렇게 동그랗게 나오는 블러셔도 어느 정도 상쇄가 될 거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콧전등이랑 턱 끝에도 살짝 이 핑크기를 넣어줄게요. 자, 그리고 이 부분이 너무 강조가 안 됐으면 좋겠잖아요, 우리는. 그러니까 우리는 쉐딩을 할 때 조금 넓은 브러쉬를 사용해서 이쪽 우리가 깎고 싶은 부분이 앞광대 이 부분 이렇게 돌려서 살짝 이렇게, 그리고 이쪽 부분은 살짝 나와주면서 이렇게, 이쪽 부분 이렇게, 이런 식으로 나와주는 거예요. 쉐딩을 할 때 가장 들어갔으면 좋겠는 이 부분 터치를 가장 강하게 해주면서 이 부분은 또 살짝 나와주면서 이렇게 다 보이시죠?
이 부분 터치를 가장 강하게 해주면 됩니다. 그렇다고 해서 너무 진하게 해버리면 또 경극한 것 같이 분장처럼 될 수가 있기 때문에 너무 쉐딩을 했을 때 너무 진해지지 않도록 조심해주면서 이런 부분, 이런 부분 이렇게 살짝 이렇게 들어가는 터치 해주시면 됩니다. 터치할 때는 이렇게 훌렁훌렁한 쉐딩 브러쉬를 사용해서, 이건 다이소에서 2,000원밖에 안 하는 브러쉬예요. 제가 다이소에서 여러 번 추천템으로 말씀을 드렸던 브러쉬인데 이렇게 해서 살짝 이렇게 광대를 감싸도록 터치를 해주시면 광대를 조금 더 들어가 보이게 할 수 있습니다. 다음에 중요한 게 눈썹인데요. 눈썹은 살짝 우리 땅콩형 분들이 너무 일자로 뚝 떨어지는 눈썹보다는 살짝 아치형으로 이쪽은 살짝 이렇게 내려갔다가 살짝 올라가서 살짝 떨어지는 둥근 아치, 세미 아치 이런 느낌으로 그려주시는 게 가장 짧은 땅콩형을 보완하기에 좋은 그런 형이기 때문에 저는 기존에 있던 눈썹 선보다 살짝 아치형으로 그려줄 거예요. 여기도 살짝 산을, 눈 밑에 애교살은 이 노베브의 컨실러 사용해서 이렇게 살짝 웃으면서 귀를 터주면 눈 밑에 언더 애교살 이렇게 생겨날 수 있죠. 살짝 이 눈 앞부분도 살짝만 터주면 조금 더 눈앞이 시원해 보이면서 살짝 하이라이터한 효과같이 입술은 본인한테 잘 어울리는 컬러를 발라주시면 됩니다. 저는 오늘은 블러셔 컬러에 맞춰서 쿨한 핑크 컬러를 사용을 했고요. 자, 눈 아래 언더 음영 넣어줄 건데, 자, 이렇게 광대가 이렇게 솟아 올려 보이는 느낌이 드는 게 언더 음영이거든요. 자, 언더 음영이 없다고 생각해보세요. 아예 없다고 생각해버리면 눈이 이렇게 콱 막아지면서 광대가 더 이렇게 올라 보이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눈을 살짝 이렇게 밑으로 터주는 느낌이 광대를 살짝 더 내려가 보이게끔 만들어주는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살짝 눈꼬리를 이렇게 올려 그리지 않고, 올려 그리게 되면 이렇게 눈을 이렇게 바짝 올린 것처럼, 자, 보세요. 눈을 이렇게 바짝 당겨 묶었을 때 눈동자가 이렇게 싹 올라가면서 광대도 같이 리프팅 되어 보이죠? 근데 이렇게 살짝 느슨하게 눈을 이렇게 내린다고 생각했을 때 눈 자체도 눈 각도 모양도 이렇게 내려가면서 트이게 내려가 보이면 광대도 살짝 이렇게 내려가 보이는 느낌이 있거든요. 트여 보이면서 눈 밑을 음영을 살짝 주는 거예요. 컬러는 여러분이 좋아하는 컬러 써주시면 되는데 저는 오늘 너무 붉지 않은 브라운, 그러니까 애쉬빛이 도는 이런 브라운에다가 약간 오늘 메이크업이 전체적으로 쿨 톤 느낌이라 살짝 회보라빛이 도는 이런 쿨 톤 음영 브라운 이런 느낌으로 살짝 내려가듯이 표현을 해줄 거예요.
이렇게 전체적으로 살짝 내려가서 나는 좀 순한 느낌, 이런 느낌으로 이 동공 아래 바로 이 부분은 살짝 띄워놓는다라는 느낌으로 해주시면 좋아요. 그리고 이 바로 아래, 바로 이 부분은, 이 아래 이 부분은 살짝 이렇게 막아주시면 더 눈동자 아래 부분이 더 확장되어 보이면서 눈이 더 커 보이거든요. 살짝 이렇게 일자로 내려간다라는 느낌으로 눈 밑을 터주세요. 이때 너무 짙은 색이 아니라 이렇게 살짝 옅은 색깔의 섀도우를 사용을 해주셔야 너무 일진 같은 느낌 나지 않고 자연스럽게 눈 밑이 터 보이거든요. 이 정도로 해주십니다. 그리고 살짝 웃었을 때 애교살 밑에 나오는 그림자 같이 넣어줄게요. 하이라이터 살짝 코보다 살짝 위를 발라주시면 좀 더 시선이 위로 올라가거든요. 저는 코가 살짝 짧은 편이라서 이렇게 그냥 발라주고, 살짝 코가 이렇게 들어간 느낌이 있어서 저는 그냥 일자로 쭉 발라줘요. 이렇게 느낌표로 끊어주는 느낌이 딱히 하지 않아도 이렇게 끊어주는 듯한 느낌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일자로 발라줍니다. 저는 이렇게 광대에 사선으로 바르는 걸 하지 않고 웃었을 때 앞광대가 튀어나와 보이게끔 이렇게 하이라이트를 넣어요. 그래서 이렇게 앞볼이 튀어나와 보이는 사랑스러워 보이는 하이라이터를, 그러면 이렇게 웃었을 때 하이라이터가 이쪽으로 올라오죠? 보이시죠? 자, 이제 제가 속눈썹의 힘을 보여드릴게요. 얍! 짠! 속눈썹까지 이렇게 바짝 붙였습니다. 와우! 어때요, 속눈썹? 나는 오늘 쿨 핑크 느낌이니까 리어 안쪽에다가 고 틴트를 조금 머리까지 정리를 하고 이렇게 메이크업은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하고요. 다 하고 보니까 진짜 땅콩형인지 하나도 모르겠지 않아요? 여러분들한테도 꼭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 땅콩형으로 고민하고 계신 분들께 저의 메이크업 꿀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길 바라면서 오늘도 행복하고 즐거운 하루 보내시길 바랄게요. 그럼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